<clears throat> 오, 야야야, 싸대기 소리 난다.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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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어? 야야야, 하면 안 돼. <laughs> 어? 어? 팽이야? 팽이야? 방금 뭐야? 아, 네, 나 배고프다. 아, 노래 좋다, 너무. 아, 진짜. <clears throat> 떨어뜨리고 싶다. 어? 오. 우짜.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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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잠깐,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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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어? <clears throat> 뭐야? 너 어디서 얻었어, 싸대기? 야, 너 샀어? 야, 뭐, 야, 사진 하나 찍자. 크리스마스 타워. 에? 뭐야? 나 왜 이래? 뭐야? 왕관 쓰기. 야, 내 거야. 야, 나 왜 왕관 안 써줘? 어? 야, 나 대머리라고 지금. 어, 됐다. 야, 저 싸대기 어디서 사? 어? 오. 아니, 야, 싸대기 어디서 사? 얘들아? 무, 무료라고? 이거 무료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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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러네. 오메, 표정 봐라. 오유. 사 번 누르라고. 자, 얘들 앉아봐.
앉아봐, 얘들아. 야, 요즘 누가 잼못타해. 황금 싸대기의 힘을 보여줄게, 내가. 자, 일어나봐. 아, 니네 진짜. 아우! 어우, 씨, 진짜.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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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덩어리 됐어. 뭐야, 야, 맥스도 왔네. 아우! 이것 좀 봐라, 임마. 싸대기. 야, 왜 안 때려져, 이거? 야, 나는 왜 안 나가, 이거 고장이야? 오오오. 오. 싸대기. <laughs> 어! 어, 까비! 아, 스타. 어? 야, 누구 떨어졌나? 아, 야, 스타 떨어뜨릴 수 있어. 오, 오. 스타 떨어뜨릴 수 있었는데. 아, 야, 돌덩어리 돼가지고 안 움직여, 이게. <laughs> 야, 햄버거 어디 갔어? 어? 어, 야, 잠깐만. 올라간다. <laughs> 아, 까비. <laughs> 야, 공, 공격이 떨어졌어. <laughs> 아! 아! 오, 오. 가! 오, 뭐야? 어? <laughs> 어, 떨어뜨렸다. 야, 야, 야. 야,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야, 들어와. 야, 들어가. 어, 까비, 씨. 어, 씨. 잠깐만. 아, 왜 돌덩어리 돼서. 오. 야, 왜 이렇게 안, 오, 잠깐. 일로와. 맥스, 일로와. 일로와. 어딜 앉아있어? 어? 어딜 앉아있어? 자식. 오, 피해주고. 이 자식, 여기다!
잘 가라! 어, 뭐야? 우와, 오, 오, 우와. 어? 야. 어, 야, 씨. 너, 너, 좀, 좀 하는데? 잘 가라! 어게인. 컷! 뭐야? 야, 맥스, 야, 거기 앉아있으면 안 돼. 어? 거기 앉아있으면 안 돼. 빨리 일어나. 오! 그 순간 류, 류, 류형 못 알아. <laughs> 야, 나 왜 표정 왜 이러냐? 어? 오! 야, 너 뭐야? 어? 야, 너 뭐야, 너. 일로 와. 어, 뭐야? 어디 갔어? 야라, 이 자식아. <laughs> 아, 야, 햄버거 언제 올라와, 근데, 너. 야, 얘들아, 한 번 더 할래? 아, 한 번 더. 야, 한 번 더 해가지고, 그거 우리 최후의 승자를 겨루자. 야, 크리스마스 이거 타워인데, 야, 들어와. 응? 야, 근데 야, 트롤하기 없기다. 얘들아. 알았지? 중간중간에 트롤 있거든? 트롤하기 없기야. 야, 마지막에 싸우는 거야, 마지막에 싸우는 거야. 알았지? 아! <laughs> 아이씨. 아, 나. 너 뭐야, 넌. 이거 너무 웃긴데, 이거? 뭐야, 넌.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잠깐 맞았다. 오!
<laughs> 아니야, 야, 야, 야. 우리들끼리 트롤하면 안 되지. 짜식이. 어, 잠깐만. 야, 망했는데? 오케이. 여기 아니고, 임마. 잘 가고. 아, 뭐야. 야, 왜 안 맞아, 쟤? 어? 제발. 나이스. 컷. 야, 나 때리지 마. 와, <laughs> 나이스. 이겼다. 아. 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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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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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하는, 야, 쟤 왜, 너 무적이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얘 무적이야? 아, 왜 쟤 안 맞아? 야, 잠깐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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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아니. <laughs> 아니, 왜 나한테. 아, 또 여기야. 어, 됐다. 잘 까고. 정지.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제발. 아, 뭐해. 아, 뭐해. 죽었다, 너네. 정지. 잘 가고. 오, 튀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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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튀어. 정지. 어, 잠깐, 안 때리네. 정지. 아, 까비. <clears throat> 아, 트롤 발판에 서 있으면 안 된다, 얘들아. 너 뭐야, 너는? 응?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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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오, 나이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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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망했는데? 오. 아, 얘들아, 야, 우리 마지막에 싸우자고. 벌써부터 트롤하면 정지, 임마. 성령이. <laughs> 겁나 웃긴데? <clears throat> 인터. 나는 카리나.
윈터 정지. <laughs> 미안, 미안해. 야, 안 떨어졌지? 어, 야, 공룡이 온다. 잠깐만. 어, 야, 윈터 안 떨어졌네. 어, 잠깐만! 어! 제발! 아, 좀 올라 좀 가자, 좀. 뭐 얘야, 정지. <laughs> 정지. 응? 야, 올라 좀 가자, 올라 좀. 오지마. 알겠어? 아, 오지마. 정지. 임마. 컷. 피해주고. 사요나라. 바이바이. 컷. 공룡이 컷. <clears throat> 아, 제발. 하나, 둘, 셋. 아, 제발. 뒤졌다, 너는, 진짜로. 너 뒤졌어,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팽이야, 제발! 어. 아니. 아, 제발. 정지, 임마. 나가. 컷. 응? 가버려줘요? 오. 안 보이는 틈에서 막 떨어뜨리려 했지만, <laughs> 제발. 제발! 못 때렸지롱, 못 때렸지롱, 못 때렸지롱. 컷! 정지. 사요나라. 까비. 아, 어떻게 못하나, 이거? 또 저기 숨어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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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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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올라가자, 이거만. 될 줄 알았어? 어? 될 줄 알았냐고. 팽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형이 봐줄게. <clears throat> 들어오라고. 잘 가고. 컷. 자, 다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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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스타.
들어와, 들어와. 아, 잠깐만. 그러면 안 되잖아. 어어어, 어, 뭐야, 너, 오? 오씨. 잠깐만. <clears throat> 자, 들어와. 어, 잠깐만, 바나나야. 아, 하지 마봐, 하지 마봐, 하지 마봐. 하지 마. 아니, 너 뭐야, 너. 어, 나가고. 잘가. 아, 까비. 아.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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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정지. 컷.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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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 동시에 되었네. 아, 제발. 아, 총. 어? 팡스. 아, 뭐야. <clears throat> 컷! 정지. 아, 사버려. 너 뒤졌다, 나 진짜. 뒤졌어, 너는. 뒤졌어, 너는. 아, 씨. 아, 새우야, 잠깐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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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안 때려져. 오, 오. 잘하면 안 들어갈 수도. 나이스. 자, 스타 잘 가고. 아니, 좀, 아, 제발. 제발. 둘, 셋. 야, 민터야, 어떻게 생각해, 이거? 뭘 웃어? 뭘 웃냐고. 정지. 응? 멈춰. 알겠어? 너네 싸그리 다 죽었어, 너네. 아, 까비 떨어뜨릴 수 있었는데. 잘 가고. 팽이 컷. <clears throat> 팽팽이 컷. 팽이버섯 컷. 팽이버섯 컷.
아, 아, 우리 좀 위로 올라, 좀 올라가자, 좀. 뭐야. 뭐해, 임마. 잘가, 정지. 컷. <laughs> 아, 야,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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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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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니. 지금이니, 둘, 셋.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